안녕하세요. 오늘은 강화도에 왔습니다. 오늘 보실 물건은 강화읍 이 층 상가 건물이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황소마을 식당으로 운영 중입니다. 토지는 이백오십사 평에 감정가 이십사억, 반값 진행되는 십이억 진행 물건입니다. 보시면 옆쪽 주차장까지 같은 지번이고요. 그럼 내부는 어떤지 한번 보실까요?
어, 여기 소고기집인데 그럼 오늘 소고기 먹나요, 저희?
아, 당근이죠.
진짜?
아, 당근!
당근 나 보고 싶니? 당근 생각나니? 당근 I love you, you love me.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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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니?
실전 경매 뽀개기입니다. 오늘 뽀갤 물건은 강화군 강화읍에 위치한 이 층 근린시설 경매입니다. 이 물건을 소개하게 된 이유는 이 물건 관련 상담 전화를 몇 통 받았는데 물건이 괜찮은 건지 임대 수익 대비해서 너무 비싼 거 아닌지 묻는 질문이 많이 있었습니다. 현재 감정 대비 반값에 진행되는 물건인데 한눈에 가격적 메리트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 지금 금액이 괜찮은 건지 자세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일 타경 오공일삼일이 사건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감정가격 이십사억 오천에서 이 회 유찰되어 반가 십이억에 인천법원에서 팔월 삼일 진행 예정입니다. 감정평가 내역은 토지 십칠억 이천에 건물 칠억 오천 잡혀 있습니다. 먼저 건물부터 따져보면 백십칠 평씩 두 개층 철골 구조 건물인데 칠억 오천입니다. 제가 볼 때는 일단 건물 감정 가격은 비싸 보입니다. 토지는 이백오십사 평이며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 내 토지입니다. 제시외 건물로는 판넬 창고 두 개 동의 매각에서 빠져 있습니다. 그럼 감정평가서의 비교 표준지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물건 평가서 보시면 비교 표준지는 팔백팔십사 다시 칠 번지입니다. 저희 물건지 바로 옆이네요. 이 토지와 비교하여 평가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평당으로 따지면 육백칠십만 원 정도의 감정가격 책정이 되었습니다. 적당한지는 이따 인근 거래 내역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외워두세요. 강화읍 일반 상업지역 내 대지는 평당 육백칠십입니다. 등기부 등본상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일은 토지와 건물이 다릅니다. 이럴 때 임차인의 대항력 발생 유무는 건물의 말소 기준 권리일입니다. 그럼 임차 내역 보시겠습니다. 임차 내역상 사업자 신고일이 말소 기준 권리일보다 늦습니다. 그래서 대항력은 발생되지 않습니다. 현재 황소마을이란 상호로 음식점 운영 중이며 보증금 일억에 월세 삼백만 원 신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초에는 매각에 포함되었다. 임차인 소유물로 판넬조 창고 두 개가 매각에서 빠졌다고 나옵니다. 근데 이십사억짜리 건물인데 월세가 삼백밖에 안 나온다니 이 부분 때문에 가격적 메리트가 보이지 않는다고 처음에 말씀드린 거고요.
그럼 현재 부동산에 나와 있는 토지 매물 보시겠습니다. 먼저 보실 물건은 저희 물건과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나대지입니다. 평당 이백십사만 원이네요. 뭐죠? 우리 건 평당 육백칠십 잡혔었는데. 그러나 지금 보시는 토지의 용도지역은 일종 주거지역입니다. 저희 건 뭐죠? 맞습니다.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그럼 작년에 거래된 동일한 일반 상업지역 내 건물 매매 금액을 보시겠습니다. 저희 물건과 얼마 안 떨어진 곳에 위치한 이 층 건물 매각 사례입니다. 토지는 육십오 평이며 용도지역은 동일한 일반 상업지역 내입니다. 거래 가격은 건물 포함 오억 이천입니다. 토지 가격 기준으로는 평당 팔백 선에 거래되었네요. 또 지금 보시는 매물은 강화군청 앞에 현재 매물로 등록되어 있는 지하 이 층, 지상 사 층 건물입니다. 토지는 삼백사십삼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중심상업지역입니다. 매매 희망가는 칠십오억이네요. 토지 가격을 기준으로 하면 이천만 원이 넘네요. 물론 건물과 같이 평가돼야 되겠지만요. 이렇게 요약을 해놓고 보니 현물건은 건물 감정이 조금 비싸게 잡혔고 토지의 가격은 적당해 보입니다. 해당 물건의 인근은 강화읍 사무소, 도서관 등 나름 강화읍의 중심지입니다. 아마 현 물건은 낙찰 이후 월세를 다시 세팅해야 될 듯합니다. 정리하면 인천법원에서 팔월 삼일 진행하는 이공이일 타경 오공일삼일이 사건은 현재 감정 대비 반값 십이억에 진행되는 물건입니다. 일반 상업지역 내 토지로 땅 가격 대비로는 메리트 있는 물건입니다. 현 경매 물건은 정확한 임대 수익 확인을 위해 반드시 현장 확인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 실전 경매 뽀개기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